근데 움직이면 좋은 것 같아.
너 되게 긍정적이다. 베이크하우스 에그타르트. 음. 푸딩 같아. 응? 맛있어? 푸딩 같아, 계란이. 음. 지하철 탔삼.
뭐야, 지금 돼 있는데?
뭐가 돼 있어? 됐어? 민트색이요. 2층 빌딩 가는 중. 올라가야 되나 봐. 드디어 2층 빌딩 왔습니다. 짜잔. 오. 샵이었습니다. 근데 여러분이 아무도 없어. 네. <laughs> 야, 얘 머리털 뭐야? 개 귀여워. 얘도 10원이야?
응.
어, 괴상하게 생겼지만 귀여운데?
뭐 아이돌 그거.
노랑 헬로키티. 응, 맥도날드 콜라본가? 야, 개 귀여워. 뒤에 하나 더 있다.
뒤에도, 응.
미쳤다. 헉, 검은 헬로키티야. 미쳤다.
여기 진짜 귀엽다.
귀여워. 진짜 하나 사야 된다, 여기는. 45다? 그릇 같은, 개밥 그릇이야? <laughs> 이거 개 귀여워.
그냥 요거트 볼 같은데?
때로 25야?
응.
뭐야? 어?
홍콩 느낌.
퍼즐이래요. 귀엽죠? 여러분, 인형 뽑기 발견했는데 개 귀여움요. 제발 한두 등을 저에게 주세요. 쿠로미! 케어베어도 있고. 셀카봉 가지고 다녀야겠다.
자막 맞나?
맛있는 거.
아니, 오히려 더 믿음직스러워.
응. 뭐가?
너가 살을 <laughs> 찌워가지고 다 먹어봤다는 그런 쉴드를 줬어.
아니, 진순이 주황색이야. 완전 완전 홍콩 느낌. 미쳤다.
무슨
네온사인이 완전 홍콩 그 자체.
下来，然后就感觉。